오늘 이 아침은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내가 잘못 살아서 내 삶의 방식이 잘못되어서 내 스스로 수고로운 짐을 짊어지고 살아가기도 하고, 나와 전혀 상관없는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가 원치 않는 환경에 의하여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일평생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사랑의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라 라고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인생에 대하여서 누가 우리 대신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대신 짊어지고 우리에게 쉼을 줄 수 있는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세상에는 그 누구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만이 완전하고 영원한 쉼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는 내가 라는 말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게로 오라. 주님의 절대적 약속이고 초청입니다. 주님은 선한 목자가 되셔서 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더 좋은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마침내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세 가지 방면에서 쉼을 주시는 예수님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일 첫 번째는 영원한 쉼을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스데반 집사님이 공회 앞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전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예수님을 죽인 그들은 이 스데반이 전한 복음을 듣고 마음이 완악해졌습니다. 그들의 마음의 찔림을 받았습니다. 그리하면 두 손 들고 회개하면 좋겠건만 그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스데반을 향하여 이를 갈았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을 돌로 쳐서 신성모독죄로 죽이려고 했습니다. 성 밖으로 끌고 가고 죽이려고 하는 그 찰나에 스데반이 하나님의 영 성령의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늘문이 열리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스데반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노라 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라고 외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들은 이 소리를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큰 소리로 고함을 지릅니다. 더 이상 듣지 않으려고 귀를 막았습니다. 일제히 스데반 집사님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돌을 들어서 쳤습니다. 돌을 맞아보신 분이 계시는가 모르겠는데 돌 맞으면 고통스럽습니다. 참 처참하지 않습니까? 살아계신 예수님을 전하는데 복음을 거절하고 거역하는 것도 문제인데 전하는 그 집사님을 돌로 쳐서 죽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이 스데반 마음속에 우리 주 예수님으로 충만합니다. 지금 죽음 직전에 스데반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그리고 말하기를, 주님, 이 흉악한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돌에 맞아 고통스럽고 죽어가는 그 순간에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절대 겸손이 그의 속에 들어왔습니다. 그 겸손함으로 내 영혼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온유함으로 말미암아 저들의 죄를 주님이여 저들에게 돌리지 마시고 용서하옵소서. 그렇게 순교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이 순교 제물 되기 직전에 사도행전 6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의 얼굴이 천사와 같더라. 천사의 얼굴처럼 환히 빛나고 있더라 합니다. 스데반이 순교의 제물이 되기 직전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처럼 환히 빛나는 것은 오늘 주님 말씀대로 자신의 영혼과 자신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죽음의 직전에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담대하게 저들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말씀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스데반 집사님의 마음에 죽음에 대한 근심, 두려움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에는 예수님이 주시는 저 영원한 안식을 바라보기 때문에 순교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께서 힘을 주신다는 말이 뭐냐? 바로 이 말씀입니다. 힘을 주신다는 말씀이고 능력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힘을 주신다는 말은 근심과 염려와 걱정이 다 사라지고 담대하게 나아간다는 말씀이고, 그리고 힘을 주신다는 것은 예수님 안에 평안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을 때 바로 이 쉼을 경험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쉼을 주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의 두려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다 죄 사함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절과 2절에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우리 모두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며 이 육의 장막을 벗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 예수님이 예비하신 하늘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게 되리라 믿습니다. 스데반의 집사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이 된 것처럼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의 얼굴도 천사의 얼굴처럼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울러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스데반 집사님처럼 복음을 전하다가 생명을 잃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그때 우리에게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을 다 사라지게 하시고 주님의 겸손을 주시고 주님의 온유를 주시고 주님의 담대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를 위해 살아야 되고 주의 복음을 위하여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울러 우리 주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환난 중에 쉼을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환난을 주지 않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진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평안도 주시지만 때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환난과 고난을 주십니다. 사도행전 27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로 압송당하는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종, 선교사요, 목사요, 신실한 사역자인 사도 바울이 주님의 계시의 음성을 듣고 로마를 보아야 되겠다 하고 로마로 가는데 하나님은 기가 막히게도 억울한 죄수의 몸이 되어서 로마로 가게 하는 겁니다.
한 보통 사람이면 받아들이기 어려운 사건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믿음으로 그 환난을 받아들입니다. 비록 억울한 죄수의 몸으로 배를 타고 지금 로마로 가지만 여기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 바울을 태운 배가 미항이라는 아름다운 항구라고 이름 불리는 미항에 도착을 합니다. 바울은 선교지를 많이 다녔기 때문에 날씨를 잘 아는 분입니다. 그리하여서 백부장에게 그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은 항해하기 어려운 시기입니다. 항해를 계속하게 되면 재난을 당하게 될 수 있습니다. 배도 잃고 배 안에 있는 많은 무역을 위한 화물도 잃고 자칫 잘못하면 생명까지 위태롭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겨울을 보내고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이 선주와 선장의 말을 더 믿고 사도 바울의 말을 무시합니다. 그리하여 계속 항해를 하며 겨울을 보내기 위해서 베닉스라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가게 되는데 바울의 말대로 유라굴로라는 말 그래도 미친 듯이 불어오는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이 광풍으로 배가 이리저리 다니게 됩니다. 무려 14일 동안 이 광풍으로 고생을 해서 14일 동안 해도 보지 못하고 별도 보지를 못하는 이 풍랑 가운데 지냅니다. 그래서 이 배에 타고 있는 사람은 사도 바울을 포함해서 276명입니다. 바울 외에 275명은 이제 우리는 죽었다 생각할 때입니다. 살 소망이 다 끊어졌다라고 생각할 그때입니다. 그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십니다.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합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 풍랑을 무서워하지 말라. 너는 틀림없이 로마 황제 가이사 앞에 설 것이다. 그리고 너와 함께 항해하는 모든 사람들의 생명을 너에게 맡겨주었다. 사도 바울을 살려서 복음 전하기 위하여 그 배에 탄 275명의 생명을 바울의 손에, 하나님의 종의 손에, 하나님의 선교사의 손에 맡겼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바울이 주님을 의지했고 주님은 바울에게 평안을 주었습니다. 마음의 쉼을 주었습니다. 그 쉼으로 용기를 주었습니다. 담대함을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14일 동안 고생한 275명 앞에 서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여러분 중에 그 누구도 생명을 잃는 사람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오직 이 배와 화물만 손실 볼 뿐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믿는 주님이 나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모두의 생명을 내게 맡겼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생명을 건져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사도행전 27장 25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내게 말씀하신 주님이 여러분들의 생명을 살릴 것을, 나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고 나로 하여금 선교 사명을 감당하도록 여러분의 생명을 내게 주셨고 여러분들은 생명을 건지리라. 그리고 그들에게 기력을 차리도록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하고 음식을 나누어 주어서 먹게 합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도 바울을 포함해서 276명 모두가 생명을 건지게 됩니다. 주의 말씀하신 대로 사도 바울은 가이사 앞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로마에 가서 로마 교회를 세우는 귀하게 쓰임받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275명은 무엇을 했을까요? 살 소망이 다 끊어졌습니다. 이제 바다에 빠져 다 죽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생명을 건질 것이라고 선언하고 외포하고 외쳤습니다. 275명의 마음속에 바울이 전한 주님의 복음 마음에 깊이 새겨졌을 것입니다. 그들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다 로마에 갔습니다. 로마에 가서 275명이 한 가지로 주님의 복음 전하는 도구가 된 거예요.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전도자들이 되었고, 그들이 들은 이 복음을 그들의 생명을 건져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증거하는 전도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광풍의 환난 속에서도 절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이 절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도 바울에게 주님이 힘을 주셨어요. 그 힘으로 능력을 얻었습니다. 용기를 가졌습니다. 담대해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우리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환난을 당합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겼어요. 이미 승리를 주셨습니다. 환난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 목사 선교사님 여러분, 한국인으로 일본 땅에 가서 복음 전하고 때로는 멸시도 받고 천대도 받고 어려움도 겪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환난 중에 생명을 건지고 그 생명 건짐 받은 사람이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수고를 주님이 아십니다. 여러분의 눈물을 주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환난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는 생명을 잃을 뻔한 고통과 괴로움이 있을지 모르지만 함께하는 자들이 여러분 때문에 생명을 건지고 생명 건진 그들이 전도자가 되어서 마침내 일본이 복음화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실수해서 고난을 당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고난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오라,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께 나아가면 주님은 우리에게 쉼을 주십니다. 그 쉼을 통해서 힘을 얻게 하시고 또 담대하게 하시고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쉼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전도자로 복음 전할 때 때로 사람들이 우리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의 아픔과 고통을 줄 때는 더욱더 춤을 추고 기뻐해야 됩니다. 왜? 그 일을 통해서 생명 얻는 건지는 사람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환난 중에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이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은 매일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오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쉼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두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했거늘. 예수님의 십자가는 대속의 십자가입니다. 대신 짊어지신 십자가예요. 내가 슬픔을 당해야 될 것을 예수님이 모든 슬픔을 다 십자가에 짊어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아가면 예수님이 내 대신 슬픔을 짊어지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이 힘으로 통하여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은혜인 거예요.
이사야 53장 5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예수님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예수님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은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심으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부르짖는 예수님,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에 평화가 임하는 거예요. 신비로운 말씀이에요. 오라라고 초대하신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평화를 주시고 쉼을 주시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초대하는 거예요. 오라, 내게로 오라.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예배로 나아가고 말씀으로 나아가고 기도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아가기만 하면 주님은 쉼을 주시고 그 쉼을 통해서 평안 주시고 용기 주시고 담대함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울러 오늘 우리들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형통해졌을 때도 나아가야 됩니다. 인간적으로 형통하고 강건해도 주님 밖에서 살면 마음의 쉼이 없고 평안이 없습니다. 그래서 옛말에 천석군은 천가지 걱정이고 만석군은 만가지 걱정이에요. 돈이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자식이 애미기고, 돈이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건강을 잃고, 건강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직장에 어려움이 생기고, 직장이 잘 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내 마음의 상처 때문에 나를 고통스럽게 만들고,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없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형통하고 아무리 건강해도 우리의 마음의 쉼과 평안은 우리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주님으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형통할 때, 건강할 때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참된 평안과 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에서부터 해방되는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형통할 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으로 살면 마귀에게 틈을 보이면 마귀의 종노릇 하기 쉽습니다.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다가 후회하고 통회하는 일들이 생깁니다.
재물이 많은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이 예수님께로 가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관직도 있고 재물도 있고, 젊을 때 재물이 있다는 것은 조상적부터 물려받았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면 어려서부터 부족함이 없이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평안하게 살았겠습니까? 얼마나 안락하게 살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참 고상한 질문이에요. 참으로 이런 질문하기 어렵습니다. 세상에 다 가진 것 있는 사람들은 이 세상이 천당인 것처럼 사는데, 이 관원 청년이 재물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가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계명을 지키라 라고 하니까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래요. 예수님께서 이 청년을 불쌍히 여기며 말씀합니다. 정말 온전해지기를 원하느냐? 고개를 끄덕거리겠죠? 그러자 주님이 이 재물이 많은 청년에게 이야기합니다. 너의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 너의 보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그리고 와서 내게로 와서 나를 따르라. 예수님이 자기의 제자로 받아준다는 말씀이에요. 와서 나를 따르라. 누가 마태복음 19장 22절입니다. 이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그 다음 말씀이 뭡니까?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자기 살던 집으로 돌아갔어요. 영광의 주님, 그 주님을 육의 눈으로 보면서 그 주님이 내게로 오라라고 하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는 제자의 영광됨을 주시겠다고 하는데, 이 청년은 재물이 많은 거로, 재물이 많은 거로, 돈의 욕심을 버리지 못하는 거로, 돈독이 오름으로, 돈에 매여 있음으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못했습니다. 제자가 되는 영광스러운 기회를 다 잃어버렸습니다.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 분명히 단언할 수 있습니다. 재물은 자기 손에 영원하지 않습니다. 내게 항상 있지는 않습니다. 돌고 도는 거예요.
진짜 믿음이 좋은 것이 어떤 사람일까? 형통할 때 주님께로 가는 사람이에요. 건강할 때 주님께 가는 사람입니다. 물론 우리가 질병 가운데, 환난 가운데, 가난 가운데, 환경이 어려운 가운데 주님께 갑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아버지를 찾는다면 아버지가 도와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육의 자녀도 잘되고 형통하고 부족함이 없는데 아버지를 찾아와서 아버지 하고 아버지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교제하면 그 아버지가 얼마나 고맙겠어요. 먹을만합니다. 살만합니다. 직장도 괜찮고 사업도 괜찮고 뭐 돈도 부족한 게 없어요. 그런데 아버지를 찾지 않는다면 그런 자녀를 두고 불효자라고 그래요. 불효자는 마침내 복이 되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삶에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할 때 우리 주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예배로, 말씀으로, 기도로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힘을 통하여 평안을 주시고 삶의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울러 우리의 삶에 형통할 때, 건강할 때 더더욱 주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실 그때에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말씀의 사람이 되고 기도의 사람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계명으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부터 18절 말씀을 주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주님을 찾는 자들의 모습이 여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주님이 오늘 이 아침에 우리를 초대합니다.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환난과 고통 중에 주님께 찾아가고 형통하고 건강할 때 더더욱 주님을 찾아서 쉼을 누리고 그 쉼으로 평안을 얻고 담대해져서 주의 나라와 주의 복음을 위하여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